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컨셉인가요?
아, 네. 저는 클레아 역을 맡은 유랑입니다.
질문지를 준비를 해놨어요.
네네네네.
자신이 있다. 요건 내가 좀 잘 살리겠다. 할 만한 거 하나를 골라서 해주시면.
음. 네, 저 골랐습니다.
아, 고르셨어요? 어떤 건가요?
블랙 코미디로 오행시입니다.
아, 블랙 코미디로 오행시.
네.
좋습니다. 이거 굉장히 어렵거든요.
아, 어렵죠, 어렵죠.
잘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
네네네. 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.
아, 자, 블랙, 오늘 제가 한번 띄워보겠습니다.
자, 운 띄워주세요, 운.
기가 막히게. 블,
블랙 코미디
렉,
엑시트가 없습니다.
눈 감아.
코,
웃지 말고 눈 감아.
뭐였지?
깜깜
코 뭐였지?
코미디를 겸비한
비,
미친 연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티.
진짜 재밌어요.
아래 보고 눈 이렇게 아래 보고.
보러 오세요.